자기 알아차림을 하고 자기의 이제 그, 어, 뭐 과오라 그럴까요? 부족한 부분을 즉시, 예, 이제 참회해서 자꾸 벗어나는거죠. 근데 참회했다고 해서 그게 그냥 바로 업장이 소멸되나요? 아니지. 그럴 것 같았으면 다 관세음보살 됐을 거야. 참회했다가 다시 일어나고 또 참회했다가 다시 일어나고 계속 반복하는 거야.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이래요. 아니, 사람 한번 참회했으면 되지 뭐 사람이 말이야 그렇게, 어? 다 거짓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이건 이, 그 사람은 심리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우리 심리는요, 자꾸 과오를 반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반복하는 과정에서 닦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알아차림 없이 반복만 하는 것은 업식이 쌓이지만, 알아차림이 유지되면서 반복되는 것은 결국은 닦입니다. 결국은 닦여요. 그러니까 알아차림이 안 됐을 때, 습관이 안 들었을 때가 문제야. 그런데 알아차림의 의식에 알아차림 습관이 들었을 때는 무서워하지 마세요. 에, 과오의 반복을 무서워하지 마세요. 절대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계속 과오를 반복하더라도 알아차림이 얼마나 깊게, 확고하게, 분명하게 유지됐느냐에 관심을 가지세요. 반복될 때마다 또 반복되면, 아, 저번에 알아차림 분명히 했었는데 음, 그때 깊이가 좀 낮았나 보구나. 예를 들면 집중도가 좀 떨어졌구나. 요번에 어, 똑같은 과오가 반복됐으니 요번에는 좀 더 알아차림의 확립을 어, 더 섬세하고 깊고 정확하게 해봐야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 각오를 하는 거죠. 그런 다짐을. 그런다고 이제 자기가 잘못했던 것을 또 어, 반복을 안 할까요? 또 해. 걱정 없어요. 계속 그렇게 자기를 어, 담금질이죠. 담금질.